오늘은 오토바이를 렌탈해서 다녀보겠습니다. 오늘은 가방도 없이 아주 간편하게. Hello.
Can we take any bike?
Can I rent a motorbike?
It's a motorbike.
Yeah.
Yes, it's okay. Or 10 minutes to be.
20 minutes later.
10 minutes. 10 minutes, the car, the motorbike is ready. 10 minutes.
I have to wait. 20 minutes.
10 minutes. 10 minutes. It's a 10 minutes. It's the motorbike is ready.
Okay.
Yes, 10 minutes.
10 minutes. Yeah.
Yes, okay.
Strawberry yogurt? This one.
Sữa chua chanh dây. Quanh.
아.
Một sữa chua chanh dây.
어? Strawberry.
Ở bó chục. Không phải bây giờ.
What's this?
Ba chục hai cái.
예?
Sữa chua. Cái sữa chua dao.
이게 뭐야?
Núi giờ dai mà.
Cái này chị. Fashion shoot.
어?
Nè, bên này chị này nè.
Fashion Jaguar.
Đâu đâu đây nè.
아, this one? Okay.
Ok.
<laughs>
À, ổng chỉ cái dao, ổng chỉ cái này quần cái này là quần là dao.
사? 얼마?
Ở ba chục tay cái, ổng chỉ cái chanh dai đây này.
3?
Từ đây vô ổng thấy khó ổng chỉ cái này gì.
Chạy này em chạy đi.
Thank you.
<laughs>
You rent motorbike?
Yeah.
Yes. You start. This is a smart key. You don't need you keep a bed.
Smart key? Yeah.
Okay.
Okay.
Yes. Okay.
Ah, this one.
Yes.
Let me try.
Yes. You try.
It's off and put
Put. Yes. And turn.
on. Ah, this one first.
Stop.
Okay. 자, 여기는 베트남 다낭. 이번엔 다낭으로 왔습니다. 저번 세부 카지노 여행기에 이어서 이번에도 똑같이 카지노로 여행 경비 벌기 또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낭 한 달 살면서 카지노로 생활비 충당하기 미션 이제 시작합니다. 자, 여섯 번째 숙소를 또 옮겼습니다. 여기는 드디어 호이안에 왔습니다. 사실 저는 다낭보다 이 호이안이 더 기대가 됐어요. 물론 한 10여 년 전에 여행으로 한번 왔었던 데라 여기 이쁜 거야 이미 알고 있고, 그래서 더욱더 기대됐어요. 그래서 숙소를 옮겼으니까 여기 동네 산책을 한번 나가보려고 해요. 아니 진짜 베트남 숙소는 대박인 것 같아요. 여기도 호이안 올드타운 근처로 워낙 숙소들이 많아서 선택의 폭이 넓고, 그중에 고르고 고른 숙소인데 숙소 일단 보여드려야죠. 너무 좋아요. 책상이 없는 거 빼놓고는 모든 게 만족. 게다가 역시나 이 테라스, 죽이죠. 여기는 수영장도 있고 또 물 만난 돼지처럼 벌써 수영 한번 했죠. 그리고 이 바로 앞에 되게 저렴한 로컬 카페도 있어서 여기 있는 동안 무지하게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공사 중이라 시끄러워서 가겠습니다. 자, 숙소 옮기기 전에 꾸어다이 비치 쪽 낮에 이 체크아웃, 이게 숙소 옮기는 게 딱 하나 애로사항이 이 뜨는 시간이 있죠. 보통 11시, 12시 체크아웃 하고 보통 2시 이후 체크인이니까 그 사이에 시간이 뜬단 말이에요. 웬만하면 그 시간에 이제 안 돌아다니는 시간인데 어쩔 수 없이 나가서 좀 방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도 그냥 돌아다녔는데 진짜 땀이, 와, 동남아 더운 거야. 당연하지만 4시 이전에는 밖에 돌아다니는 거는 자살행위. 너무 더워요. 아, 그리고 아니 왜 카지노 여행 와서 카지노 안 가냐 이 새끼야 하실 텐데, 아니 안 땡겨요. 어떡해. 이미 여기서 다낭 쪽에서 3연속 win하고 나왔고 호이아나 카지노 처음 입성해서 꽤 빅 데이로 올려서 이 돈을 다 못 썼어요. 아직. 여행 경비 버는 게 목적인데 아직 딴 돈을 쓰고 있으니까 갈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가는 게 안 땡겨요. 솔직히 카지노 뭐 위험하다 어쩌다 뭐 중독된다, 사실 저는 그렇게 이해 안 가거든요. 어떤 목적이 사라지면 저는 딱히 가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물론 뭐 도박 패가 망신의 지름길, 뭐 이 세부 컨텐츠 지금 한창 올라가고 있는데 걱정해 주시는 분들 많아요. 당연히 저도 그런 댓글들 다 지당한 말씀들이다 생각하고, 근데 저 같은 놈도 있다. 진짜 즐기는 여행 와서의 하나의 그냥 재미로, 엔터테인먼트로, 거기다 돈까지 벌 수 있으니까 운이 좋으면 하나의 재미로 그냥 이렇게 즐기는 사람도 있다 정도로만 이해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걸 보고 이게 도박 권장이 돼버려서 혹시라도 진짜 생각도 안 했다가 카지노에 발을 처음 들이고 이 망조의 길로 들어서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양산된다라면 진짜 너무 큰 현타가 올 것 같지만, 결국 성인들이 스스로의 선택에 책임을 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뭘 한다고 이게 크게 영향이 있을까 싶어요. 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컨텐츠 뽑자고 이지랄 떠는 게 그래도 뭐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계속 하려고 하고 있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 친구들은 진짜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특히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온라인 도박은 제발. 이렇게 여행 나와서 가는 거야. 당연히 여행 나와서야 갈 수 있으니까 이게 자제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뭐 강원랜드나 가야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한국에 사는 이상 그 카지노의 위험성에 그렇게 노출되는 빈도가 높지 않은데, 이 온라인 카지노는 진짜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 없는, 늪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무서운 곳인 것 같아요. 자제가 안 되거든. 24시간 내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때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제가 카지노 가서도 그렇게 강조하는 게 땄던 1턴 딱 멈추는 거.
그냥 딱 어느 순간 멈추고 일어나는 거. 결국 그게 핵심인데 그거를 못 하잖아요, 온라인은. 어찌됐건 그래서 어느 정도 여행 경비 좀 쓰고 돈이 궁하기 전까지는 안 가려고 해요. 여행이나 즐겨야죠. 여행 왔는데. 그래서 오늘 호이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숙소에서 4시쯤 나가서 슬슬 올드타운 쪽으로 가보는데 한 2, 3일 하니까 지겹더라고요. 지겨우면 할 것 뻔하죠. 그래서 또 호이아나 카지노에 어제 갔었습니다.